안녕하세요, 초등학생 여러분. 저는 정읍의 이모저모를 여러분께 알리는 유튜버 정읍댁입니다. 유튜버가 되는 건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언제나 손쉽게 유튜버가 될 수 있어요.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는 준비할 게 있는데요. 정읍댁이 알려주는 유튜버 되기 첫 번째. 먼저 내 채널에 어떤 콘텐츠를 올릴지 고민해 주세요. 나만의 개성 있는 채널이 되어야 많은 분들께 사랑받을 수도 있고 다양한 영상을 만들어 올릴 수도 있거든요. 게임 채널이 인기라고 게임만 올리는 건 no no. 나만의 특성을 찾아주세요. 두 번째, 친구의 도움을 받으세요. 콘텐츠를 만드는 것은 혼자 해도 좋지만 둘이, 셋이 하면 더욱 재미있고 훌륭한 콘텐츠가 만들어질 수 있답니다. 저도 동생과 함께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세 번째, 장비는 간단할수록 좋아요. 비싸고 좋은 장비가 있다면 좋겠지만 장비가 좋지 않아도 얼마든지 핸드폰으로도 구형 카메라로도 훌륭한 콘텐츠를 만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요즘은 촬영이나 편집 어플도 좋은 게 많이 나와 있어요. 염려하지 말아요. 우리는 금방 인기 유튜버가 될 거니까요. 이제 촬영을 다 했다면 편집을 한번 해볼까요? 편집은 스마트폰으로 편집을 해보는 겁니다. 사진 및 비디오에 보면은 수없이 많은 편집과 관련된 어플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 물고기 모양 보이세요? 왼쪽 상단에 VLLO라고 되어 있는 물고기 모양의 어플을 통해서 오늘은 편집해보는 걸 배울게요. 자, 이걸 펼쳐보면 위에는 모션 포토, 아래에는 멋진 비디오가 있는데요. 사진을 모션으로 만들 때에는 모션 포토를 사용하고 내가 영상을 촬영했을 때는 멋진 비디오를 클릭해 봅니다. 멋진 비디오를 통해서 내가 찍었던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영상 하나 찍은 게 있거든요. 여기서 화살표를 올리면 16대 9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형식으로 올려주고요. 제가 로딩을 하면 이렇게 영상이 나옵니다. 그냥 영상을 한번 플레이 해보면 이렇게 제가 저의 일터에서 라디오 스튜디오나 텔레비전 스튜디오를 갔던 영상들이 있는데요. 촬영을 할 때는 이렇게 천천히 찍어주는 게 좋아요. 나중에 배속을 늘려서 빠르게 돌아가게 할 수가 있거든요. 먼저 나는 조금 더 빠르게 돌아갈 수 있게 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 한번 보여줄게요. 잠깐 스탑을 눌러보겠습니다. 스탑을 누르고 그 영상 파일을 이렇게 파란 화면이 나올 수 있게, 파란 이 테두리가 나올 수 있게 해준 다음에 여기 아래 보면은 배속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배속을 누르면 이 배속에서 속도를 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1.5까지 가면은 굉장히 빠르니까 한 1.2나 3 정도만 해도 좀 빠르게 돌아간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아직도 느리네, 그런 생각이 든다면 1.5까지 한번 빠르기를 조정해 볼까요? 그러면 훨씬 더 좀 빠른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영상의 어느 부분은 편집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때는 스탑을 누르고 편집을 원하는, 여기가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편집을 원하는 곳에 갖다 대고 확인을 누른 다음에 분할이라는 이 가위 표시를 눌러주면 이렇게 잘라진답니다. 이 잘라진 화면의 이 중간은 fade, dissolve 막 그런 게 있는데요. 페이드나 dissolve는 앞 영상하고 뒷 영상을 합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합쳐지는 효과를 보일 수가 있어요. 느낌이 되죠? 느낌 오죠? 느낌 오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영상이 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이 영상을 대고 이 밑에 있는 화살표 방향 있잖아요. 이걸 조금 줄여주면 앞부분의 영상이 조금씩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아까 영상을 보다가 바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복도로 지나가는 장면이 잘라졌죠. 그래서 또 다음 형태로 가면 됩니다. 다음 장면으로. 자, 텔레비전 스튜디오 가는 것도 보이고요. 다시 다른 곳으로 가서 계단을 오르는 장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내가 자막을 넣고 싶을 때에는 잠깐 스탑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확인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은 다시 앞으로 가거든요. 거기서 나는 글자를 넣고 싶다 보면은 하단에 글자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에 글자를 누르고 또 글자를 누르면 왼편 상단에 글자, 라벨, 자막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자막을 눌러 볼게요. 자막 이게 나오잖아요. 이 여러 가지의 모습이 예쁜 게 있잖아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고르면 돼요. 뭐 하나 골라볼까요? 저는 꽃을 한번 골라볼게요. 여기에 보면 두 번 탭하기가 나오거든요. 이 두 번 탭하기를 누르면 여기에서 글자를 바꿀 수가 있고요. 밑에 글자를 누르면 이 내용을 바꿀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방송 진로 체험을 하러 가요 라고 쓰고 체크를 눌러주면 이 방송 체험을 하러 가요 글씨체가 보이죠? 이걸 위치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글씨를 크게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다시 해보면 이제 보이죠? 방송 질러 체험 하러 가요 라고 보이잖아요. 그런데 글씨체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러면 글씨체를 바꿀 수도 있어요. 하단에 보면은 이 AA 폰트라고 되어 있잖아요. 폰트를 보면 여기에 굉장히 많은 이 폰트체가 있거든요. 이 중에서 조금 더 크게 보일 수 있는 체를 티몬 소리 블랙 뭐 이런 걸 하나 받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다운을 받은 다음에 티몬 소리 블랙을 깔아주면 이렇게 글씨가 바뀐답니다. 재밌죠? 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영상을 바꿨을 때 영상 한번 분할 한번 해볼까요? 나눈 다음에 내가 여기에 새로운 효과를 넣고 싶다. 이 앞과 뒤에 사이에 뭔가 새로운 영상을 넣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네모를 클릭하고 페이드나 그래픽을 눌러주면 이렇게 뭔가 새로운 영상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자, 요걸 눌러주면 이렇게 되기도 하고 또 다른 영상을 눌러주면 또 새로운 방식으로 이렇게 변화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거 있잖아요. 중간에 칼라바 넣는 거 있잖아요. 삐 소리와 함께 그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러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각양각색의 많은 것들을 써볼 수가 있으니까요. 장난감처럼 이런 효과들을 많이 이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여러분은 천재들이니까 금방 이해하겠죠? 선생님은 이걸 아는데 365일이 걸렸답니다. 허허허허. 지금까지 재미있게 보셨어요? 이제 유튜버가 되는 건 어렵지 않아요. 바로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더 궁금한 건 지금 계시는 선생님께 물어봐 주세요. 그럼 저는 이제 정읍댁 촬영하러 갑니다. 정읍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언제까지?